네, 현재 시간 오전 여섯 시 칠 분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지막 날 경기를 확인했더니 점수가 이제 십 점 아니구나. 그래도 좀 차이가 나네. 십칠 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하루에 구십사 점을 뽑아냈고 많이 따라잡았기 때문에 이거 역전 가능한 거 아닌가 싶어서 잠이 확 깨고 깜짝 놀라서 지금 이렇게 켜보게 되었습니다. 음, 분석을 해보자면 아직 경기가 진행 중이고 투수가 이제 와우 한, 한 명 나왔는데 결국 노원 가디언스 팀은 로스터 관리를 잘 안 해준 상태에서 이 투수 두 명이 안 나온 세 명을 다 올릴 수가 있었는데 그냥 로스터 변경을 안 해줘서 계속 한 명의 투수가 나왔는데 이 한 명의 투수가 엄청난 점수를 벌어주긴 했네요. 잘 던졌다. 이십오 점 승리 투수. 저는 여섯 명의 선발 투수를 지금 기용했는데 맥스 슈어저는 졌는데도 불구하고 삼 실점을 했는데도 퀄리티 스타트에서 점수를 얻고 칠 이닝, 그리고 원래 삼진을 잘 잡았는지 패전에도 불구하고 십이 점이라는 점수를 확보해줬습니다. 승리 투수가 십육 점 얻은 거랑 패전 투수가 십이 점 얻은 거랑 이거 참 이렇게 승리에 이십오 점처럼 크게 좀 얻으면 좋겠는데 이 선수도 지금 어, 제이크 어빙이라고 읽어야 되나? 카이리 어빙이 생각나네. 그거랑 스펠링은 다른 것 같은데 어빈인가? 하여튼 워싱턴의 이 선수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드래프트에서 뽑았는데 잘해줘서 상당히 아끼는 선수입니다. 승리 투수가 됐고 승승패. 나머지 세 명은 나머지 세 명은 어디 보자. 아, 얘는 아직 안 던졌고 얘도 승리 투수가 돼서 오, 이십일 점. 그리고 현재 던지고 있는데 얼라 영 대 영이기 때문에 오 회라서 승리 투수가 될지 패전 투수가 될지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또 한 명 샌프란시스코 이정후가 있는 팀에서 지금 선-, 투수, 선발 투수로 나오는 애가 있는데 지금 상대 투수가 너무 강하기도 하고 좀 원체 그 원래 오선발 안에, 안에 들어가는 애가 아니었기 때문에 큰 기대는 없었지만 마지막 도박한다는 심정으로 마지막 클레임수, 마지막 무브수 한, 한 명 남아있던 것까지 다 소진하면서 어쨌거나 이겨, 이기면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데리고 왔는데, 이렇게 해서 지금 어, 또다시 점수가 벌어졌네. 이십 점 차로 됐습니다. 여기는 타자들이 잘해서 저희 팀 타자는 십삼 점밖에 못 벌었는데 이십구 점이나 내는 걸 보니 마이너스도 두 명이나 있는데 왜 이리 점수가 잘 나오지? 와우, 십오 점? 원래 이 씨제이 에이브럼스가 저희 팀에서 사 라운드로 뽑은 선수입니다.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은 다 기록이 나오는데, 여기 판타지 트랜스를 보면은 제일 처음에 드래프트를 동대문 피닉스 저희 팀이 사 라운드로 십삼 픽으로 뽑은 팀인데 트레이드를 했었죠. 트레이드를 하면서 이제 블레이크 스넬과 뭐 이렇게 데려왔는데, 지금 스넬은 초반에 부상당해갖고 지금까지 나오지도 못하고, 나머지 두 선수는 다시 제가 한 명은 트레이드로 다시 보냈고, 이 선수는 그냥 어, 결국 에프에이로 방출을 시키고 말았습니다. 뭐 여기 보낸 불펜 투수 두 명도 부상으로 벤조이스 완전 망했고, 이 선수도 영 아닌 것 같긴 한데 사순위 선수를 보내고 블레이크 스넬 하나 남았는데 아직 제대로 나오지도 못하는 걸 보니 제가 약간 손해본 트레이드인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이렇게 어, 근데 아, 이, 이 스넬 뭐지? 에이브람스가 또 한 번 더 트레이드가 돼서 지금 노원 가디언스 팀으로 와 있는 거네요. 원래는 제가 사, 사 라운드에서 뽑았던 선수였다라는, 그 선수가 잘하니까는 더더욱 배가 아프다. 홈런 하나 쳤는데 왜 이리, 아, 도루를 세 개나 했어. 와우, 뭐 어마어마하네.
음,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영 대 영으로 선발 투수가 던지고 있는 엘에이 에인절스를 응원하면서 티비를 틀게 되었습니다. 지금
As a pitcher on the mound, that's the only thing you're thinking of. How do I, how do I prevent the runner from going?
스포티비를 계속 보고 있는데 잠시 소리를 방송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음소거로 해놨고, <clears throat> 이렇게 지금 이름이 뭐야, 카일 핸드릭스를 응원하면서 또 저희 팀의 타자 중에서 엘에이 타자가 한 명 있죠. 엔저, 에인절스 타자가 놀란 셰뉴얼이라고 읽어야 되나? 삼 번 타자로 나왔네요. 오늘은 현재 안타 하나 친. 그래서 얘가 활약을 해주고 선발 투수도 승리 투수가 되면은 좀 더 따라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, 이 마무리 F가 이제 파이널인가? 피니시구나. 뭐 하여튼 이렇게 경기 끝났다는 뜻으로 아직 경기가 진행 중인 선수는 상대방에서 얘는 안 나왔고, 와우, 샌프란시스코의 사 번 타자 아직 대기 중이고, 아, 여기도, 여기도 엘에이 에인절스의 사 번 타자가 데리고 있구나. 나는 몇 번 타자야? 삼 번 타자. 나는 삼 번 타자를 가지고 있고 상대방은 사 번 타자를 가지고 있습니다. 상대방은 사 번 타자만 두 명이 아직 남아있네요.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지금 오 회 경기를 뛰고 있는 워드라는 선수, 타일러 워드라는 선수와, 타일러 맞나? 하여튼 워드라는 선수와 여기 아다메스, 샌프란시스코의 사 번 타자 윌리 아다메스 선수가 이렇게 타자가 상대방은 두 명이 남아있는데 반해 저희 팀은 놀란 셰뉴얼이 지금 한 뛰고 있고, 저도 샌프란시스코 선수가 두 명 있습니다. 이정후와 엘리엇 라모스라고 하던가? 일 번, 이 번 타자로 나왔네요. 상대방은 사 번 타자가 있고, 요새 이 두 선수가 약간 좀 부진한 경향이 있어서 성적이 그렇게 잘 나오고 있지는 않은데, 저는 샌프란시스코 선발까지 데리고 있기 때문에 샌프란시스코가 이기기를 간절히 바라보게 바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허, 안 좋네. 핸드릭스 지금 오 회 원아웃 잡고 일, 이 루에 상대 타자들을 내보냈습니다. 지금 다 투수 코치 올라오고 서-, 선수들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불펜 이제 막 운동 시작하고 핸드릭스에게 위기입니다. 이 위기를 잘 극복하여 주기를, 그래서 나한테 점수를 많이 벌어주기를. 이십 점 차, 이걸 이기, 뒤집을 수 있는 건가? 이십 점 차 뒤집으려면 상대방은 타자 두 명 남았고 나는 세 명 남았고 나는 투수 한 명 던지고 있고 앞으로 한 명 더 던질 것이고, 얘가 승리 투수, 샌프란시스코가 승리하면서 얘가 승리 투수를 먹어주면은 가능한데 승, 승리 점수가 십 점이거든요. 십 점 일단 먹고 얘도 승리하면 마찬가지로 십 점, 십 점 두 명 먹으면은 바로 이십 점 따라 붙는 건데, 결국 투수들의 승리 여건이 가장 중요하고 이정후와 라모스가 얼마나 잘해주느냐, 홈런도 쳐주고 그렇게 점수를 많이 내줘야 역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 한 오후쯤에 최종 결과를 가지고 다시 한번 방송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엘에이 에인절스를 응원하면서 경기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 좀 깨고 아침에 할 것 좀 하면서 경기는 계속 틀어놓고 진행을 해봐야 되겠네요.
one oh. Williamson a high bouncer foul.